안녕하세요. 저는 방송을 하고 있는 BJ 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아. 이쁨. 뭐예요? 솔직히 말해서 AA에서 A 사이입니다. 굴욕적인 순간은 너무너무 많은데 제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방송 시작부터 방송 끝까지 장난스러운 남자인 팬분들이 가슴이 어떻게 하나도 없냐, 파인 옷을 입었는데 있어야 될 게 없다, 내가 벗는다고 여자가 되냐고? 여자로서의 자존심도 많이 상하고 저도 겉으로는 장난 받아주는 척 나 아니야 이런 식으로 받아치는데 속으로는 아, 가슴수술 해야겠다, 진짜 가슴수술이 절실하다 이렇게 매일매일 느끼죠. 오늘은 드디어 가슴 성형 당일입니다. 이뻐지고 오겠습니다. 다들 많이 기도해주세요. 뿅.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진현이요.
현희님.
네.
소개로 오셨다고 말씀 주셨는데 혹시 어떤 경로로 정확히 내원하게 되셨을까요?
라이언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 있더라고요.
네네.
거기 보니까 후기랑 가슴 수술 같은 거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입으시는 둘레 속옷 사이즈는 어떻게 되세요?
65인지 70인지 모르겠어요.
조금 이따가 원장님 뵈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파악은 한번 더 해드릴 거니까 선호하시는 보형물 제품이나 혹시 찾아보신 제품 있으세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벨라젤이 제일 잘 맞는다고 그런 소리 들었거든요.
벨라젤 스무스파인 같은 경우는 국내 여성분들의 뼈대에 맞춰서 사이즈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고 안쪽에 이제 젤의 응집이 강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모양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자연스러운 촉감, 만족도 두 가지를 같이 얻어가실 수 있으세요. 혹시 샘플 보형물 직접 만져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이거 다 벨라젤이에요.
네, 한번 만져보실까요?
엄청 말랑말랑해요. 진짜 같아요. 엄청 쫀쫀하다. 오. 오. 주먹으로 쳐봐도 돼요?
쳐보셔도 돼요.
<laughs> 네.
튼튼하죠?
트럭이 밟고 지나가도 튼튼할 것 같아요.
이 라인으로 오늘 상담 진행하실게요.
보시면 아주 깔끔하고 좋네요. 잘 주무셨어요, 현희님?
안녕하세요. 긴장돼가지고 밤샜어요.
아, 긴장돼요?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 제가 할 테니까.
<laughs>
현희님 혈액 검사를 제가 봤어요.
네.
뭐 오늘 수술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세요. 그래서 굉장히 건강한 컨디션에서 가슴 수술이 잘 될 것 같고, 가슴 수술하기 앞서서 원하는 컵 사이즈는 어떻게 되세요?
네. 풀 B에서 C 정도?
그러면 좀 약간 티나게
자연스럽게 컸으면 좋겠어요.
한번 사이즈 측정 좀 같이 할게요.
71, 13cm. 지금 13cm인데 full B에서 C 정도 생각하시면 하이 타입에서는 275가 있고 울트라에서는 300이 있어요.
네.
골든 하이 275가 들어가면 4.3cm가 나오고 울트라 하이는 300cc가 들어가면 4.8, 4mm 정도 차이가 나요. 한번 넣어보고 본인이 마음에 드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오른쪽에 울트라 하이 300, 하이 275를 왼쪽에 한번 넣어볼게요.
<laughs> 엄청 크다.
양쪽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딱 쥐어보시고 옆에 사이드에서 봤을 때 어떤 모양을 더 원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없던 게 생겨서 모르겠는데 누가 봐도 가슴 성형한 게 아니라 좀 자연스러운 거 원하거든요.
갖고 있는 체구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것도 좋은 방향이세요.
네. 그럼 저는 275 넣을게요.
그럴까요? 본인이 자연스럽게 원하시면 부유방에서 채취를 해가지고 가슴골에 넣어가지고 원래 현이님이 태어날 때부터 모태 가슴이었던 것처럼 만들어 볼게요. 수술 대략적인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도 개인적으로 궁금하실 게 많을 것 같아요.
수술하면 좀 많이 아파요?
tumescent라는 용액이 있어요.
네.
용액으로 수압 박리라는 겁니다. 슈크림빵 안에 슈크림이 이렇게 쉽게 들어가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네.
그래서 기존 방식보다는 통증이 굉장히 감소가 돼요.
흉터가 좀 많이 남을까요? 흉터 때문에 다들 겨드랑이 절개한다는데 저는 밑선 절개하잖아요.
우선 흉터가 굉장히 짧습니다. 일부러 3cm 안쪽으로 가게끔 흉터 절개를 하고 흉터의 상태에 따라서 토닝 레이저라든지 프락셀로 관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흉터에 대해서 너무 크게 스트레스는 많이 안 받으셔도 되고,
네. 가슴 성형하고 난 뒤에 관리해줘야 된다는데 뭐 따로 하는 게 있나요, 여기서? 네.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현이님이 들어갈 보형물보다 넓게 공간을 만들었어요. 요즘에는 딱 맞게끔 박리가 들어갑니다. 공간을 더 크게 만들지도 않고 더 작게도 안 만들어요. 그래서 그런 마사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성형한 거 티 좀 많이 날까요?
벨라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많이 기술적으로 발전을 해왔고 젊은 층 분들이 촉감 때문에 많이 선호하세요. 충전율이 100%여서 모양 유지가 굉장히 잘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만 좀 윗볼록이 있지만 나중에 굉장히 자연스러워지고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술 잘 받고 오겠습니다. 무서워. 무서워.